레나타 강의 시작할게요. 레나타는 천상계에서 좋아요. 왜냐면 레나타 W를 몰라. 그 대사만 하는 걸 몰라. 질리언 궁은 알면서 레나타 W는 모르거든? 그래서 저는 이제 부실골풀에서 쓰는 거보다 다이아 이상부터 하는 걸 추천해요. 그래서 되게 픽률이 낮아, 저 티어 구간에서. 천상계에서는 승률도 좋고 티어도 높아. 맨날 1tier 2tier야. 지금 그나마 너프 먹어서 2tier로 살짝 떨어졌는데도 꿀밤 모양 있죠? 1tier랑 다를 게 없거든? 얘가 지금 누구 상대로 좋냐면 렐 상대로 엄청 좋음. 렐 상대로 카운터고, 아무무랑 마오카이 이런 애들은 하기 나름인데 사실 레나타 캐릭터 자체가 상대방이 들어오는 조합일 때 되게 좋거든요? 왜냐면 빨려가지고 궁극기 맞추기가 쉬워서. 원래 아무무 이런 거 상대로 좋아. 근데 이제 레나타를 잘하려면은 뭘 잘해야 되냐면 나 자신이 안 물려야 돼. 그러니까 W가 어떻게 보면은 질리언 궁보다 더 좋은 거일 수도 있어. 왜냐면 공속도 올라가니까. 그래서 질리언처럼 플레이를 해야 되거든? 근데 얘 캐릭터에 그랩이 달려있으니까 사람들이 꼭 아무미 치다가 죽더라고, 이 레나타 들고서. 그래서 레나타를 잘하려면 뒤에서 짱 박혀있으면 진짜 좋은 거예요. 뒤에서 박혀있으면 그냥 W만 걸어주고 들어오는 거에 딱 Q 쓰고. 그래서 라인전을 무난하게 가는 게 중요하거든요. 근데 초반에 좀 그랩 챔피언한테 약해. 뭐 노틸 카운터라고 하는데 너프도 먹고 그래가지고 라인전은 사실상 아무무 노틸 이런 애한테 엄청 약해요. 안 막히니까. 내가 Q로 막아도 안 막혀서 사실 힘들어. 그래서 라인전을 무난하게 가자. 그러면 한타에서 사기됨. 근데 한타 phase에서 나 안 물리기, 뒷포지션 무조건 계속 W만 걸어주기, 이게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그래서 카운터는 솔직히 천상계로 따지면 유미나 애쉬 같은 게 카운터거든? 천상계에서. 저 티어에서는 제라스 밴이 좋아요. 라인전이 너무 세서 라인전을 못 버텨, 제라스. 근데 여기가 지금 다이아 한 2, 3 구간이거든요. 그래서 저는 아까 말한 대로 유미 아니면 애쉬 밴할 건데, 솔직히 제일 거슬리는 건 난 유미라고 생각해. 그러니까 얘를 못 잡아. 상대방 원딜이 정화 들고 못 잡거든? 그래서 유미 밴해주고, 눈은 무조건 여기는 고정이야. 이 두 개까지는 고정이고, 상대방이 poking 챔피언이면 재생의 바람이고, 탱커 서폿이면 뼈방패, 탱커 서폿이면 불그레이지, util 서폿이면 소생 찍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공속룬은 필수야. 왜냐면 레나타 패시브가 평타 때리면서 허딜이 터지는데 우리 원딜이 한 대 때리고 내가 한 대 때리고 이런 식으로 반복하면 계속 터져. 그래서 공속이 필수고요. 저는 이제 개인적으로 상대방이 탱커 서폿이면 이 좀비 와드에다 끈사 추천하고, util 서폿이면 이걸 추천함. 비스킷에다가. 왜냐면 레나타 그랩 자체가 상대방을 안 맞추고 미니언을 맞춘 다음에 그 미니언을 상대방 챔피언으로 옮겨도 데미지가 들어가는 거 알아요? 근데 그 데미지가 엄청 세, 초반에. 그거를 계속 딜교환을 하는 거야, 억지로. 그러면 이제 킬각이 나와. 그리고 플래시 시간 빨리빨리 돌려서 플래시 그랩 하면서 상대방 영감 안 찍은 친구한테 킬각 재는 거고. 이해하셨지? 지금은 이제 앞에 룬이 탱커 서포 상대로 찍어놨죠? 그래서 좀비 와드에다 끈사. 이러면은 마오카이가 서폿이겠지? 마오카이를 상대할 줄 알아야 돼. 마오카이는 제 입장에서 뭐 알겠어? W 박은 다음에 Q로 토스를 할 거 아니야. 그럼 나는 이제 라인을 밀지 않는 이상은 그랩을 안 쓰면 돼. 그냥 계속 갉아먹어. 평타랑 E로. 그러다가 마오카이가 들어오면 Q로 잡은 다음에 내 앞으로 밀어버리면 돼요. 토스를 못하게. 그게 키포인트겠죠? 근데 이제 내 자신이 물리면 토스하기 힘드니까 웬만해서 내가 안 물리는 걸로. 우리 팀 원딜이 정화 들었잖아. 원래는 우리 원딜이 정화 들면 탈진을 들어줘야 되거든? 근데 레나타는 좀 특별해요. 레나타는 상대방을 죽여야지, 우리 원딜한테 W 주더라도 우리 원딜 뒤졌을 때 상대방을 죽여야지 되살아나잖아? 그래서 점화가 더 좋아. 얘는 탈진보다 점화야. 무조건 점화. 솔랭은 탈진보다 점화예요. 팀게임은 탈진일 수 있어도 어차피 라인전 1kill 따는 게 엄청나게 스노우볼 굴러가거든? 그래서 어차피 우리가 선push 조합이잖아. 그럴 때는 1레벨 Q 찍으셔도 돼. 어차피 선push 조합이니까 상대방이 들어왔을 때 대처하기 쉽게. 이게 데미지가 1레벨 94거든요. 엄청 세잖아요. 그리고 E 같은 경우에는 이제 상대방이 util 서폿일 때, 지금은 마오카이라서 Q 찍어도 되죠. 근데 얘 무슨 착취의 소나기 올렸냐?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환영합니다.
맞아? 이거 다이아 구간인데 이거 진짜 실화야? 그래서 나는 이 판 1레벨 Q.
생성까지 30
어차피 징크스가 이즈리얼 무조건 이기거든요. 근데 이제 1레벨 Q를 찍었다고 Q를 막 쓰는 게 아니라 라인 푸시를 했을 때 Q를 쓰는 거야. 아니면 상대방이 들어오는 거 기다렸다 Q를 쓰는 거고. 얘가 그냥 평타 사거리가 길어서 평타 견제 때려도 엄청 라인전이 세거든요. 어차피 선push니까. 그리고 제가 항상 강조하는 거, 이즈리얼이 적팀에 있든 같은 팀에 있든 라인 푸시 하세요. 라인 푸시. 라인 푸시 하면 라인전 이겨요. 이즈리얼이 같은 팀에 있든 적팀에 있든. 제가 아까 공속 패시브 찍으라고 했잖아요. 공속 패시브 왜 찍으라고 하는지 이 블루한테 데미지 들어간 거 잘 보세요. 지금 20씩 짤대 들어가는 거 보이지? 이게 엄청 커요. 나중에 오브젝트 때릴 때나 한방 싸움 딱 났을 때 상대방 때려주는 게 진짜 중요하거든? 상대방 묘목 찍었죠? 이러면 무조건 라인 푸시야. 이러면 1레벨 2 찍는 게 더 좋았고, 상대방 옆buff 선이랩 찍어줘야 돼. 이즈리얼 상대로. 부시 쪽 안 가면 되죠. 저 친구 1레벨 묘목 찍어서. 이 친구는 마오카이 할 줄 모르는데 마오카이 해가지고 상대방 옆buff인데 이러면은 3레벨 bottom 오는 거 조심해야겠지? 라인 민 다음에 어떻게 해줘야 돼? 와드 박아줘야죠. 갱 안 당하기 위해서. 이러면 Q 막 써도 돼. 어차피 얘는 묘목 찍었으니까. 선 2렙 맞짱 떠주고요. 어, 뭐야?
퍼스트 블러드. 아군이 당했.
아니 실화야? 나 왜 죽었어? 아니 말하다 죽었어. 아니 어이가 없는데? 아 미안. 아 이거 이긴 건데. 아니 선이랩인데 아 이야기하다가 아 쏘리요. 이게 지금 제가 체력이 낮고 방어력이 너프 먹었거든요? 조심하세요. 너프 먹으면 이렇게 돼요. 최소한 이즈리얼 풀이라도 뺐어야 됐는데. 릴리아 뒤에서 돌아오니까 호응해주고요.
잡았죠? Good. 이거는 라인 푸시. 스킬 아끼지 말고. 이거 3렙에는 E 찍어줘야 돼요. W 찍지 말고. 만약에 라인전 하다가 죽을 것 같으면 W 찍는데 E 2렙 주는 게 더 좋아요. 지금 로밍턴이죠. 할 거 없죠. 릴리아도 집 가니까 나도 귀환. 신발 싸우죠. 만약에 릴리아가 앞에 가서 싸운다? 그럼 저도 붙어주면 돼요. 지금 우리 정글이 잘해가지고 상대방 정글 역버프인 거 억제시켰고, 탱커 서포 상대로는 루브시정 뽑는 거 중요하거든요. 루브시정 빨리 뽑아야지 안 죽으니까. 상대방 미니언 많아서 천천히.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리고 평 2보다 2평 딜교환이 좋아요. 어차피 보호방사 터지니까. 왜냐면 2를 먼저 써야 되는 게 2를 맞추면 상대방이 이속이 느려지거든요. 그럼 이제 Q를 쓰게 될 것인가 평타를 쓰게 될 거니까 결정할 수 있어. 지금 레나타 못하는 사람들이 꼭 평타부터 치려고 하거든. 근데 E 쓰고 느려지게 한 걸로 Q 쓰는 게 좋아요. 이즈리얼 상대로 라인 푸시 못하니까 poking 맞으면서 힘들죠. 뭐야, 지금 미니언 많죠? 이렇게. 아니 근데 착취 마오카이 졸라 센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거 맞아? 아니 심지어 W도 잘못 썼거든? 근데 죽네요? 상대방 뭐 딜탱 간 것도 아닌데.
제압되었습니다.
쉣. 방금 제가 마오카이 Q 맞춘 것처럼 토스 못하게 Q 맞춰주면 돼요. 지금 이때 쇼부턴이거든? 플래시 아끼지 말고. 쇼부턴이야 이거. 받아야 돼 이거.
적에게 당했습니다.
죽더라도.
적을 처치했습니다.
얘도 잡아주면 좋고. 이게 왜 슈브턴이냐면 상대방은 템을 안 사왔죠? 연운 하나 들고 있잖아? 근데 우리는 우리 원딜이 절정의 화살 나왔을 때 상대방 집탐 잡기 전에 슈브턴 이렇게 봐줘야 돼요. 플래시 아끼지 말고. 그래야지 역전해. 지금은 로밍턴. 어차피 얘는 라인 밀고 집 갈 거니까. 이러면 이제 전령 연결시켜도 되죠.
적을 처치했습니다.
전령. 상대방 지금 죽었으니까. 라이즈 bottom 가서 쳐야죠. 이거 무조건 쳐야죠. 라이즈 bottom이라. 야스오는 올라오지. 원딜이 집탐 잘못 잡은 거거든 저거.
아군이 당했습니다.
지금 보시면 이 정글한테 퍼딜 들어가는 거 보이죠? 98, 98, 98 이렇게 터지는 거. 이래서 레나타가 오브젝트 먹기가 쉽고 공속 특성 찍어야 되는 이유가 이것 때문이에요. 이번 제가 좀 못했는데 얘는 첫템 무조건 슈렐리아. 상대방 피음 많으면 시간 가도 되는데 별로 추천하지 않음? 막 유미랑 미스포춘 둘 다 동시에 있으면 시간 가도 되는데 이럴 때 앞무빙 치면서 웨이브에다가 스킬 다 긁으세요. 라인 안 들어가게, 다이브 못 치게. 라인이 없으면 다이브를 못 칠 거 아니야?
그리고 레나타 다이브 치기 좀 힘들어요. 되살아나가지고. 친구는 신발 쿨감신 가면 돼요. 우리 블루랑 두꺼비 리젠 되는지 확인해주고. 징크스는 죽어도 싸지. 라인 처음으로 밀어서 시야 따러 가야 되는데 저렇게 타워 치면 죽는 거야. 아까도 타워 치다 죽었는데 갖다 버리면 되고요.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이럴 때 올라가서 시야 따주고요. 할 거 없잖아? 판 라인전 져가지고 항상 이길 순 없으니까. 그래서 이래가지고 라인전만 버티면 되는 거야. 그럼 나중에 마오카이가 나한테 한타가 안 되거든? 지금 할 거 없죠? 집가도 템 안 나오고 시야석도 안 나와서 집갈 이유 없고. 이 상태에서 우리 미드 정글이 라인 푸시한 다음에 bottom 와가지고 다이브 치는 거 기다려주면 돼요. 개인 기다리면 돼. 미드가 되게 하나네? 그럼 미드 쪽 가지고.
제압되었습니다.
이게 자꾸 징크스가 또 라인 밀다가 죽어서 그렇거든? 뺄 생각이 없어. 너무 힘들면 미드랑 swap해도 되는데 그냥 일단 원딜 버리고 이제 릴리아 쫓아다니면서 교전 엽시다. 그게 더 나을 것 같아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Good.
적을 처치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좋죠? 이러면은 이제 완전 이득 받지? top에서도 이득 보고 대각선의 법칙에서도 이득 보고. 원래는 bottom이 손해봤었어야 되거든? 근데 이렇게 되면은 게임이 거의 굳혀진다는 거야. 이제는 미드 아래 시야 따면서 bottom 붙고 하면 돼요. 그러면은 이제 야스오가 미드 라인 민 다음에 시야가 잘 떼어준 쪽으로 이제 무빙을 치면서 오겠죠? 얘는 신속신도 좋은데 궁쿨이 좀 길어가지고 쿨감신이 나쁘지 않아요. 미드랑 정글이 미드 라인 민 다음에 bottom 도와주라는 느낌으로. 그검이죠. 그검일 때는 시야 따기가 힘들잖아. 이럴 때는 항상 라인부터 민 다음에 시야 따러 가면 좋아요. 지금 미드 라인 먼저 밀었잖아? 그럼 미드 라인 얘가 할 게 없잖아? 상대방 미드는 라인 받고. 이때 같이 야스오랑 시야를 뚫어내면 돼. 그럼 이제 시야 먹을 수 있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시야 따야 돼. 왜냐면 다 지워지니까. 그러고 나서 또 야스오 데리고서 bottom 가면서 bottom 싸움 났죠?
아군이 당했습니다.
상대방 스킬 빠졌으니까 싸움 나면 이기겠죠? 빠지고요. 벽풀 실화냐?
적에게 당했습니다.
이 오빠 왜 그러냐? 왜 이렇게 실수하냐?
아군이 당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다행히도 잡았고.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빠질 수 있나?
더블 킬.
풀궁 둘 다 빠졌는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쏘리, 내가 물렸어. 아, 근데 좀 억울하긴 함.
제압되었습니다.
이게 특별한 상황이잖아? 어떻게 보면은 라이즈라는 캐릭터가 아니면 내 위치 포지션이 맞았는 건데 이번 판 실수가 많네요. 그래서 이런 판이 원래 더 배울 게 많으니까 지금 릴리아 동선 보면서 릴리아가 위에서 아래 동선 타면서 다섯 캠프 다 먹으면 bottom 1차 타워가 포커스인 거고, 만약에 아래에서 위로 올라가면 전령이 포커스인데, 일단 미드라인 선push 했으니까 미드 쪽 시야 먼저 오니까 미드라인 민 다음에 우리 거죠. 상대방 선 넘었지. 싸우면 무조건 이겨. 이런 거 수싸움 지금 머릿속으로 다 되지? 싸우면 이겨요. 토스 못하게 항상 밀어내는 느낌으로. 개피일 때 W. 지금 이즈리얼 때문에 못 넘어가죠.
제압되었습니다.
상대방 진짜 멍청하지? 미드라인 다 탔고 top라인도 다 탔지? top라인은 탄 건 아니지만 시간 끌어주면 우리 팀 오죠? 죽어도 돼. 나 죽은 대신에 이즈리얼 잡았으니까.
적에게 당했습니다.
상대방 2대4인데 이렇게 무리하는 거야 계속?
제압되었습니다.
수 안 되는데? 항상 죽는다고 못하는 게 아니에요 롤은.
적을 처치.
이미 있는 죽음은 죽어도 돼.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이대로 bottom으로 꺾으면 bottom 1차 타워도 공짜. bottom 1차 타워 부시고 귀환 타고 이제 swap하면 되죠. 징크스랑 나랑 둘이서 미드, 야수 사이드 돌고요.
파괴했습니다.
이제 봐봐, 제가 뭐 하라 그랬죠? 레나타는 안 죽기만 하면은 사기라고 했죠. 지금부터는 그냥 뒤에서 그냥 가만히 있으면서 슈레 버프 붙여주고 그냥 W만 써주면 돼. 질리언처럼. 이게 꼭 앞에서 Q 쓰다가 죽는 사람도 있거든? 내가 처음으로 죽게 되면 안 되는 거야. 그러면 그 한타는 지는 거고, 상대방이 들어오는 조합일 때 좋다고 했죠? 상대방이 들어올 때까지 기다려. 그냥 아무것도 하지 말고 그냥 슈레 버프 이렇게 묻히면서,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슈레 버프 묻히면서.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어떻게 보면 룰루보다 더 뒷포지션 잡아야 되는 캐릭터예요. 근데 사람들이 그걸 잘 모르더라고. 용 2분 남았죠? 상대방 3용이니까 와드 다 틀어주고 한 라인 더 밀어주고 귀환 타서 용 쪽 가면 되겠죠?
포탑을 파괴.
얘는 사이드 도와준다고 쉽게 잡을 수 있는 캐릭터가 아니에요. 구려. 사이드 도와주러 가기에. 미드 라인 선push부터 하는 거야 웬만해서. 그러고 있다가 우리 정글 쪽으로 라인 선push 한 거 같으니까 지금 싸움 났으니까 와드 박으면서.
학살 중입니다.
근데 이 판은 팀이 너무 잘해준다. 우리 미드 라인 밀었으니까 이거 힘으로 상대방 정글 털거나 top 1차 타워 압박 주면 되죠. 근데 용이 더 중요해. 일단 와드 털지 마세요. 아까 제가 계속 용이 더 중요하다고 했죠?
아, 제발 살려줘.
아군이 당했습니다.
릴리아 살아날 때 같이 또 용으로 가죠. 아니, 릴리아 나랑 같이 붙어 다니지 왜 혼자 갔대? 여기는 선 넘은 거 아니야? 이거는 릴리아가 못한 것도 있고 라이즈가 잘한 것도 있어. 그냥 둘이서 붙어 다녔으면 그냥 밀어내는 거거든? 근데 둘이서 안 붙어 다니면 저 라이즈가 계속 궁을 되게 잘 타는 것 같아. 항상 미드 라인부터 시야 먼저 따여있으면 미드 라인부터 먼저 밀어주고 천천히 우리 팀 힘으로 W만.
제압되었습니다.
어휴, poking 많이 맞았어. 상대방은 계속 플레이가 어떤 느낌이냐면 한 웨이브씩 손해보면서 게임을 하는 느낌이거든요. 그러다 보면은 이렇게 레벨 차이 나는 거야. 지금 원딜 1렙 차이 나지? 미드도 렙 차이 나야 되는데 저거 웨이브 먹으면 렙 차 날 거야. 그러니까 얘네가 라인 관리를 안 하면서 계속 오브젝트에 집착하는 거거든요. 로밍 다니고. 그럼 결국에는 우리가 그 후반 가면 우리가 이겨. 레벨 차이로. 그래서 사용 싸움 때 이게 가능성이 높을 거예요. 방금도 미드 라인 버리면서 얘네가 용시야 지킨 거거든? 항상 라인부터 밀어버리고 만약에 안 받는다? 그럼 바론 치고 있는 거예요. 근데 이거는 어차피 우리 정글이 없기 때문에 어차피 먹힌 거였어. 던지죠? 들어오는 조합이 세다 그랬지? 까비. 말파이트로 점화 들고 라인전 지면은 뭐 하자는 거야 쟤. 지금 어차피 이제 얘네가 바론 버프로 타워 깔으러 올 거란 말이에요? 이번에 싸우면 돼. 마오카이가 W 박으면 거기다 궁 쓰면 돼요. 레나타는 들어오는 조합에. 그러면 이제 마오카이만 다굴 맞고 상대방은 쭉 빠지겠죠, 질러 라인은. 내 궁 피하려고. 마오카이만 죽는 거야. 아, 근데 한타를, 미드 라인에서 해야 되는데.
적에게 당했습니다.
이 라인에서 해야 되거든? 근데 정글에서 싸우면 지는 거야. 진영이 불리해서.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상대방 시야잖아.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상대방이 먼저 합류하잖아.
제압되었습니다.
져야지 뭐. 이러면.
적이 학살 중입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근데 아직도 할만해요. 레나타는 역전 가능하거든. 이게 1렙궁은 1.25초인데 2렙궁부터 0.5씩 증가하거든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래서 후반 가면 갈수록 레나타는 사기야. 한번 살아나는 것도 엄청 크고, 그러니까 그림이 안 나오잖아. 계속 레나타 궁각도 안 나오고 되살리면서 싸우는 각도 안 나오잖아. 이번 용이 마지막 안타일 듯. 상대방 라이즈 없을 때 시야 밀어대면서 항상 바다용일 때 여기다 핑크 박아줘요. 저기 와드 박힐 가능성 높아서. 궁 박아.
적을
드디어 박았네. 와. 상대방은 5대 4라서 줘야 됐죠. 근데 안 줘가지고 킬 주고. 원래는 조냐도 많이 갔는데 조냐 가격이 비싸져서 얘는 이제 그냥 2코어 무조건 부패기 고정이에요. 지금 할 거 없을 때 도와주러 가지고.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케이.
적을
레나타 사기성 여기서 터지죠?
아군이 당했습니다.
살아나는 거.
더블 킬.
W에 상대방한테 달려갈 때 이속 붙어 있으니까 완전 수적으로 유리하면 W 그냥 걸어줘도 돼요. 개피일 때 아니어도. 근데 방금 마오카이 뭔 딜이냐 저거. 지금 바론 30초 남았으니까 미드라인 밀고 바로 좀 시야 따면 되겠죠? 라이즈랑 이즈리얼 좀 잘 노려야 될 것 같아. 지금 라이즈가 bottom 있을 때 우리는 수적으로 하나 더 유리하니까 이럴 때 싸움 걸려줘도 돼요. 그래서 돌진. 싸우면 무조건 이기죠? 뭐하는 짓이지? 상대방 던졌죠?
적을 처치했습니다.
골목으로 궁. 골목 못 지나가게.
더블 kill. Triple kill.
이걸 왜 던져주지? 일단 바론 먹고요. 그러니까 서포터로 점수 올리려면은 항상 수싸움을 잘해야 돼요. 근데 이 레나타 캐릭터 자체가 멘탈만 좋으면 후반 가면은 진짜 좋아요. 이제 용이 1분 40초 남았으니까 이 바론 버프로 mid bottom 라인 밀어서 정 레드 시야 잠그고 용이랑 연결시키면 되죠. 라인 집어넣어서. 뒷포지션 잡을게요. 죽으면 안 돼. 지금 이 타이밍에 굴릴 줄 알아야 돼. 못 굴리면 터져요. 지금 그브 top에 보이니까 이제 쉽게 나가도 되죠. 말파이트가 시야 지우면서 몸 세우고 쉴드 항상 주고요. 천천히 라인 집어넣고. 그부가 안 오네? 그럼 우리도 그대로 압박 줘야죠. 왜 안 와? 이런 느낌으로. 강제로 부르는 느낌으로. 상대방 와야죠. 그레이브즈. 지금 우리 턴인데 상대방이 먼저 하고 있지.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상대방 던졌죠. 5대4죠? 그러니까 다이브 쳐버리는 거고. 야스오만 살려주면 돼. 야스오가 주딜이라. 그거 멘탈 터져가지고 안 오는데 이대로 게임 끝내면 되죠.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억제기가 파괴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게 극후반일 때는 5대4면은 다이브도 돼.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타워 무시하면서. 그러니까 바론 먹은 우리가 턴인데 상대방이 저렇게 backdoor하면 응징해줘야죠.
제압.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바로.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결국엔 이기긴 했는데 제가 라인전 진짜 못했거든요? 근데 레나타는 항상 이래. 한타에서 역전을 해.
It's hard to breathe, but that's alright. Hush.